함수 fx가 이렇게 등비수열로 정의된 함수고, 그리고 gx가 이렇게 정의될 때 뭐 요걸 한번 해석해 보래요. 그러면은 fx를 한번 그려봐야겠죠. 요렇게 나온 함수는 여기 공비, 즉 x제곱의 범위에 따라서 함수가 달라지는데 그게 의미하는 게 절대값 x죠. 그 얘가 1보다 클 때, 얘가 1보다 작을 때, x가 1일 때, x가 마이너스 1일 때 이렇게 네 번 나눠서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때는 얘가 1보다 큰 게 무한번 제곱되니까 무한분의 무한꼴이고, 얘 두 개는 그 등비수열 관점에서 보면 상수 취급을 하는 거죠. 그럼 그때 x의 2n제곱 다 나눠주면 얘는 0, 얘도 무한분 x니까 0, 얘는 1, 얘 0, 0이고 얘는 x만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x고, 그럼 이때는 0에서 1 사이, 즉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 있는 게 무한번 제곱되면 0이잖아요. 0, 0 빼기 x만 남죠. 빼기 x 1 넣으면 0이고 마이너스 1 넣어도 0이네요. 마이너스 1의 홀수 제곱은 마이너스 1, 빼기 빼기는 더하기 1이니까 지금 0, 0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은 저 fx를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생겼고 지금 x축, y축 이렇게 있는 거죠. 그리고 y는 x 한번 그려야 되고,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도 한번 그려야 되고, 됐죠? 그 다음에 1을 기준으로 갈라지니까 걔도 좀 표시를 하면 이렇게 1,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1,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붙어야겠죠? 이렇게 됐나요? 그럼 함수를 한번 생각해보면 얘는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는 여기죠. x가 1보다 크거나 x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이렇게, 얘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니까 마이너스 x, 그럼 1일 때는 0, 마이너스 0 이렇게 찍힌 함수가 되는 거죠. 지금 이렇게 생긴 녀석이요. 됐죠? 그게 fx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됐나요? 그러면은 얘를 한번 먼저 그려보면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0, 0 지금 이렇게 찍히게 되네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데 gx가 얘래요. 그럼 gx도 한번 해석해야 되는데, 그럼 요거를 먼저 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얘는 x 자리에 얘를 집어넣은 거죠. 여기 모든 x에 다 집어넣는 거잖아요, 얘를. 맞죠? 그래서 f 2k-1분의 x 라는 함수는 한번 써보면 얘가 2k-1분의 x 언제 절대값 2k-1분의 x가 1보다 클 때, 그 다음에 마이너스 2k-1분의 x 절대값 2k-1분의 x가 1보다 작을 때, 그다음에 얘는 0, 얘도 0. 그럼 얘는 2k-1 이라는 게, 오, 잠시만요. 2k-1분의 x가 1일 때고, 그리고 2k-1분의 x가 마이너스 1일 때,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됐죠? 그러면 요거랑 이 범위랑 얘를 고려해서 gx를 한번 고려를 해봐야겠네요. 맞죠? 근데 범위가 지금 여기 얘는 자연수잖아요. 어떤 양수. 그럼 얘를 다 곱해도 되는 거죠. 어떤 숫자니까. 그러면은 이 범위가 이렇게 바뀌는 거죠. 절대값 x 2k-1이고 얘도 절대값 x 2k-1, 얘는 x가 2k-1일 때, 얘는 x가 마이너스 2k-1일 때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럼 이제 gx라는 함수를 한번 써볼 수 있게, gx는 여기 2k-1을 여기 쭉쭉쭉쭉 곱해 나가면 되는 거죠. 해당하는 범위 내에서 또 해석을 하면 되는 거고요. 맞나요? 그럼 걔를 써보면 gx라는 함수는 이렇게 4개로 갈라질 거고 2k-1을 곱하면은 얘는 게 다시 x가 되는 거죠. 맞죠? 얘는 x가 되는 거고 언제 범위가 얘잖아요. 2k-1보다 크고 그게 2k보다 작을 때겠죠. 무슨 말인지 요 절대값 x 얘보다 큰데 여기 사이에 있는 거잖아요. 거기서 2k까지니까 얘는 2k-1부터 어디까지? 그쵸, 2k까지일 거고. 됐죠? 아래 것도 마찬가지. 2k-1을 요 함수에 여기 곱하면은 날라가고 마이너스 x가 남죠. 빼기 x 언제? 그죠? 범위가 절대값 x가 2k-1보다 작은데 한없이 작아진 게 아니라 딱 요까지죠. 등호 포함해서. 그래서 2k-2부터 x가 2k-1까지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근데 얘는 그냥 0이죠. 이 곱해줘도 그냥 0, 0이니까 0, 0이 될 거예요. 언제? X가 2k-1일 때, 그리고 x가 마이너스 2k-1일 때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뭐 요러한 해당한 영역이 있을 거고, 아, gx도 결국에 x 또는 빼기 x고 0, 0으로 찍힐 거예요. 요 범위에 따라서.
그럼 이제 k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1부터 넣어가지고 여기 위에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생각해보면 되겠죠. 됐나요? K가 1이에요. 여기 1, 1, 1, 1, 1, 1 집어넣었다 그러면 0부터 절대값 x가 어디까지? 1까지는 마이너스 x인데 그게 얘잖아요. 절대값 x가 0부터 1까지는 여기를 의미하는 거죠. 됐나요? 그래서 여기가 그대로 그려질 거예요. 이렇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는 거죠. 됐나요? 그 다음에 k가 1, 1 넣으면 0, 0이니까 1과 마이너스 1에선 0, 0. 그러니까 여기 그대로 찍힐 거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 여기다가 1, 1 집어넣으면 절대값 x가 1에서 2 사이에는 x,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그려지는 거죠. 둘 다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1, 1과 2 사이에서. 되나요? 그래서 이제 걔를 그리면 이제 요렇게 그려질 거고, 그 다음에 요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그래서 그 값을 찍어보면 요렇게, 그 다음에 얘도 요렇게 그려지게 되겠네요. 여기 좌표가 2고 마이너스 2고 지금 요렇게 됐죠. 그 다음에 뭘 넣어요? 그래서 2를 넣어보는 거죠. 여기 2, 2를 넣으면 3일 때 0, 마이너스 3일 때 0이네요. 그럼 얘도 3일 때랑 마이너스 3일 때 찍어보면 요렇게 여기 3일 때, 여기 마이너스 3일 때는 각각 0에 찍히는 거니까 여기 0에 찍힐 거고 얘도 0에 찍힐 거고, 요 x좌표 3, x좌표 마이너스 3 요렇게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까 2, 2를 넣으면 2부터 절대값 x가 3까지 포함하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2에서 3까지는 마이너스 x, 여기인데 2를 포함한 거니까 여기 찍혀서 들어가는 거죠. 포함하고. 그럼 여기는 값이 2를 여기 포함해서 마이너스 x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2일 때 포함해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포함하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그려지게 되는 거. 그리고 여기다가 또 2 넣으면 3부터 4까지는 x예요. 그럼 3에서 4까지, 4는 여기 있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4도 같이 그려야 되니까 여기 있겠죠. 그래서 3에서 4까지도 표시를 해보면 여기가 4고 마이너스 4일 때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y는 x를 그려야 되니까 이렇게, 우리 경계는 포함하지 않는 거니까 빵꾸 이렇게 뚫어주는 거죠. 그럼 이제 3을 넣으면 3 넣으면 5, 5일 때는 여기 똑같이 0, 0에 찍힐 거고, 그 다음에 3 넣으면 4부터 5까지는 빼기 x. 그러니까 또 여기 찍혀나온 거죠. 지금 요 모양이 이제 반복되는 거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또 요렇게 그려지겠죠. 됐죠? 아, 그래서 여기에 있는 세트가 계속해서 반복돼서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 요 세트가 이렇게 계속 그려지게 되는 거네요. 그림 자체가. 그럼 그때 0에서 t인 실수 t에 대해서 y는 t가 만나지 않는 거래요. 그러면 여기 y는 t라는 선을 한번 그어보면 요렇게 얘가 y는 t라고 하는데 처음에 여기일 때 안 만나죠. 1일 때. 맞죠? 1일 때 안 만나는 거고 2에서 만나잖아요. 요렇게 여기가 추가되는 거니까 2에서 만나게 되는 거죠. 갑자기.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서 3일 때도 안 만나죠. 이렇게. 근데 4일 때는 또 만나게 되겠죠. 여기에 요 부분에 여기 반복돼서 이렇게 찍혀서 가질 거 아니에요. 맞아. 아, 그러면은 짝수일 때는 어때요? 짝수일 때는 여기 채워져 있으니까 여기가 그림이 조금 삐져나오긴 하지만 채워져 있으니까 만나게 되는 거고, 홀수일 때는 다 비어 있으니까 안 만나게 되는 거죠. 그럼 t가 될 수 있는 거는 자연수 홀수면 되는 거고, 0에서 14에서 1, 그 다음에 3, 5, 7, 9면 되겠죠. 요거 다 더하면 25죠. 정답이 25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